안녕하세요. 저는 영문 캘리그라피를 가르치고 있고 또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이재은입니다. 지금 까르슈 스튜디오도 운영하고 있고 제 유튜브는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한 홈스타일링이나 식물 가꾸기 그리고 요리 등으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집은 휴식 공간뿐만 아니라 회사가 되기도 하고 공부하는 학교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아늑하고 실용적인 집을 관리하기 위해서 공간별로 정리정돈하는 방법과 그리고 그 공간을 어떻게 잘 유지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옷장, 신발장, 욕실 등을 어떻게 관리하고 정리할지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본 강연을 통해서 소소한 일상이 주는 의미와 가치를 이해하고 변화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을 정리정돈하는 것만으로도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